여러분 안녕하세요. 잠언을 통해 교훈하시는 하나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의롭게 하시고 또 인도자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 사랑을 간구합니다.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로운 사람인 것을 날마다 우리 안에 확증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 일을 위하여 세상의 모든 욕심을 내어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섬기기 원합니다. 주를 섬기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의 길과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아멘. 여기에 인도자다라고 하는 말은 곧 지도자 또는 리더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이끄는 사람, 그들이 곧 지도자요 리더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 이 인도자가 될 수 있는가? 오늘 성경은 의로운 사람은 이웃들의 인도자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인도자들은 성경을 통해서 보면 거의 대부분, 아니 모든 사람이라고 말해도 될 만큼 그들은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고 세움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크게 보면 아브라함, 또 모세, 여호수아, 다윗, 또 그 외의 여러 선지자들 모두가 하나님에 의하여 택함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한 백성들의 인도자, 지도자, 리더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그 자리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고 그들을 세워주셨고 그들을 통하여 하시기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우리가 도대체 어떤 인도자가 되어야 되는가 라고 하고 좀 뭔가 마음이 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인도자는 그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목이 집중이 되는 어떤 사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자로 사용하실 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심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인도자, 구원의 길이 어떤 것인지 말하고 가르치고 전하는 인도자, 그런 인도자들을 세워나가시기 원하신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물론 저기 높은 자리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뭔가를 보여주는 인도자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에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고 우리에게 정말 손으로 만질 만큼 가까운 거리에서 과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가르쳐주는 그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단지 모세만 있었던 게 아니라 모세 아래에는 백부장도 천부장도 있었습니다. 각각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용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는 인도자가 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인도자의 자리에 의로운 사람들, 의인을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의인이 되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을 수도 없고 하나님으로부터 세움받은 인도자가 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고 흔들리지 아니함으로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의인이 될 때, 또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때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그의 놀라운 뜻과 계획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악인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여기 악인의 소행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악인들이 하는 일은 과연 무엇입니까? 악인은 항상 자기 욕심에 따라 삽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감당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 이런 거에는 관심이 전혀 없습니다. 단지 자기의 욕심이 채워지고 자기가 바라고 소망하는 바가 이루어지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 것, 그 사람들이 바로 악인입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게도 이 악인에 대하여서 뭐라고 말하냐면 악인은 자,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웃에게 인도자가 되는 사람을 세우시고 택하, 택하시고 세우시는데 반면에 악인들은 자기 자신을 미혹한답니다. 이 자신을 미혹한다 이 말을 어, 좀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길을 잃고 헤맨다는 것입니다. 악인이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 때, 악인이 자기의 원하고 자기의, 자기가 기뻐하는 것만을 추구하며 살 때 결국 그들은 자신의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망망대해가 눈앞에 있습니다. 그 망망대해에 배를 타고 올랐는데 지도를 가지고 목적지를 가진 사람과 지도도 없고 목적지도 없는 사람은 정말 큰 차이를 보이게 될 것입니다. 지도를 가지고 목적지가 있는 사람은 그 목적지를 향하여 담대하게 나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지도도 없고 목적지가 없는 사람은 그냥 그저 물을 바라보고 거기에서 자기가 뭐 원하는 거 있나 없나 뭐 그러다가 망망대해를 헤매고 살게 되겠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은, 그리고 하나님으로, 하나님에 의해 세움받은 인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말하고 보여주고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본으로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는 여전히 의인의 모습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충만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바로 그 모습을 결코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욕심이 나를 다스리도록 나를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욕심이 내 안에 찾아올 때에 오히려 그 욕심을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켜 나가는 사람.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시고 지도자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온전한 믿음으로 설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인도자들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쓰임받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 되어 쓰임받는 인도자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의 주변에 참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고 믿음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믿음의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는지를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그런 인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온전한 믿음으로 주 앞에 섰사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옵소서. 늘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주의 뜻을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서동일 목사였습니다.